아, 다 끓었네. 어? 같이. 아이고, 바람이 많이 부네. 네, 안녕하십니까. 멀쩡한 집 놔두고 허구한 날 차박 캠핑을 하는 고캠입니다. 아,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붑니다. 오늘은 차박을 온 곳은 칠포 해수욕장에서 조금 올라오시면 칠포항이라고 있습니다. 칠포항. 칠포항에 딱 들어오시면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스텔스 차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무슨 바람이 이렇게 불지? 자, 일단 정신을 좀 차리고 일단 세팅부터 해보자. 아, 진짜 춥네. 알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안전장비, 이게 소화기 설치하고, 이거는 공기질 측정기입니다. 공기질 측정기. 그리고 이거는 일산화탄소 경보기.
혹시나 모르니까 추가로 이산화탄소 경보기 한 개 더 테스트. 자, 현재 시간은 9시 50분이고요. 온도는 조금 이따가 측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패드를 여기 딱 설치를 해서 차에서 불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멍 영상 <laughs> 딱 켜놓고, 아, 됐네. 아, 멋지네. <laughs> 자, 불멍 영상을 틀어놓고 오늘 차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휴대용 블루투스 턴테이블을 가지고 왔고요. 이따가 들어보기로 하고, 오늘 가져온 LP는 김정호 1집 앨범입니다. 김정호 1집 앨범. 여기에 가장 유명한 노래는 뭐니 해도 이름 모를 소녀. 이 앨범이 언제 나왔냐 하면 1983년 3월 10일에 <laughs> 제작됐네. <laughs> 3월 10일이면 우리 첫째 딸내미 생일날인데. <laughs> 와, 오래됐다, 오래됐어. 이야, 진짜. 좀 이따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옷을 좀 많이 챙겨 입었더만 좀 덥네. <laughs> 많은 분들이 차 내에서 화기를 사용할 때 불안하다 불안하다 말씀을 해주시는데, 항상 환기는 꼭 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또 배기팬을 가동해서 환기를 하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먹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뒤에, 이틀 뒤에 건강검진을 합니다. 위 내시경하고 대장 내시경하고 폐 CT하고 촬영을 해서 오늘은 이것저것 다른 거는 못 가져왔고요. 지금 검사에만 먹을 수 있는 거, 두부 같은 거 오늘 가져왔습니다. 오늘 두부, 저번에 순두부를 한번 가져왔는데 순두부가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오늘도 요 순두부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순두부를 뚝배기에 <laughs> 따뜻하게 끓여서 간단하게 양념장을 넣어서 그렇게 먹도록 하고, 그리고 가래떡, 병원에 전화해 보니까 <laughs> 가래떡 먹어도 괜찮냐고 전화해 봤는데 가래떡은 상관없다 그러더라고요. 가래떡하고 순두부하고 가래떡하고, 그리고 집에서 감자볶음, 집사람이 볶아준 감자볶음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한 배기팬을 빼고 강력한 배기팬을 가동해서, 와, <laughs> 소리 들리시죠? 아, 강력하네. 와, 진짜 국산 콩두부라 그런지 진짜 고소하네. 볼볼 끓네. 이야, 아이고, 역시 뚝배기네. 팔팔 끓네. <laughs> 보이시죠? 보글보글보글. 여기 또 마누라표 특제 양념장을 넣어서 약간 짭조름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laughs> 와, 순두부 진짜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아, 진짜 고소하네요. 야밤에 별걸 다 하네. 아, <laughs> 참. 그 다음에 타투. 자, 일단 가래떡을 구워서 옆에 딱 빼놓고, 자, 뭐 가래떡을 어디다 찍어 먹느냐 하면, 집에서 치즈를 좀 가져왔습니다. 치즈 보이시죠? 치즈를 녹여서 가래떡을 하고 같이 딱 찍어서. 와, 치즈 많네. <laughs> 너무 많나? <laughs> 자, 치즈를 녹여서 가래떡에 치즈 퐁듀처럼 딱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보이시죠? 치즈. <laughs> 와. 자, 치즈를 딱 잘라서, 그러니까 구워놓은 가래떡 위에 딱 얹어서 이렇게. 조금 심심할 것 같으면 꿀을 가져왔는데, 자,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만 딱 얹어서. 와, 맛있네요. 자, 다음은 꿀.
또 가래떡엔 또 꿀하고 같이 짠, 보이시죠? 자, 버너 사용할 때 환기 꼭 하셔야 됩니다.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환기를 하시고, 여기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비치하시고, 지금 공기질 측정기도 지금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녹색이 깜빡깜빡 하는 건 아직까지는 괜찮다라는 그런 신호가 될 것 같고, 자, 오늘 처음 먹어본 스타벅스 드립백인데 맛이 어떨지 한번 고캠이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수하네. 후식으로 커피도 만나고, 오늘 아까 보여드린 여기 보이시죠? 김정호 LP, 김정호 LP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모를 소녀. 와, 기대된다 오늘 진짜. <laughs> 아, 됐다. 자, 지금 드디어 연결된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김정호 1집 이름 모를 소녀. 와, 기대된다. 야, 진짜, 야, 얼마만에 듣는 김정호 1집인데 추억이 너무 많이 생각나서 더 이상 듣지를 못하겠습니다. 아, 참. 참, 나와보자. 아, 바람이 확실히 줄어들었네. 야, 저게 초승달이 딱 떠 있고. 오, 진짜 바람이 확실히 줄어들었네. 아. 자, 여기 아까 제가 설명드린 칠포항입니다. 조그만 어촌 항구인데 여기 지금 항구 모습이고요. 보이시죠? 어망도 있고 배도 있고, 그리고 이쪽 방파제 테라포트도 쫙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바로 여기 제 차량이 저기 있죠. 여기 보이시죠? 차량이 여기 있고, 바로 옆에 여기 바로 바닷가. 와, 물 깨끗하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테라포트 쫙 있고, 자, 이쪽도 동해바다인데 물이 쫙 이렇게 있고, 파도는 진짜 잔잔하게 치고 있습니다. 파도 잔잔하게. 자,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얼굴 텐트를 저쪽 발포 매트 사이에 껴서 발포 매트를 딱 들어서 밑으로 얼굴 텐트를 설치를 하고 보겠습니다. 과연 얼굴 텐트 안에 딱 들어가면 의외로 아늑합니다. 이게 듭니다. 와. 자, 그리고 저는 밤에 잘 때도 여기 약한 배기팬을 가동해서 그렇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아침에 날이 밝으면 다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자, 보이시죠? 7시 26분이고 차 내 <laughs> 온도가 마이너스 0.5도, 차 밖은 마이너스 3도. 여러분께서 마이너스 0.5도라고 많이 춥다고 하시는데, 어제 보시면 밑에 전기매트가 가동이 되고 있고, 저기 보이시죠? 얼굴 텐트 안에 얼굴을 집어넣어서 그렇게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동계용 침낭을 덮고 이렇게 해서 자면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바닥이 따끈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침낭을 좀 두꺼운 걸 가져와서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해 뜨네, 해 뜨네. 자, 2025년 1월 7일 아침 일출이 시작이 됐습니다. 와, 딱 저기 호미곶 끄트머리 위에서 해가 딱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야, 아, 멋지네. 동해바다. 이야, 아, 철새들도 저 떼지고 다니고, 자, 여기 자, 저 차량이 있고, 와, 이 바람이 얼마나 불었는지 뒤집어졌네. 자, 여기가 칠포항입니다. 보이시죠? 예. 아주 조그만한 항구입니다. 예, 뭐 어망도 있고 조그만한 어선도 있고. 자, 칠포항. 저쪽이 저기 칠포리 해변이라고, 저기 저 보시면 카라반이 많이 있는데, 저쪽에는 경치가 참 좋은데 제가 저기를 잘 안 가는 이유가 저쪽에만 가면 항상 무슨 일이 계속 생겼습니다. 어닝도 한번 부러졌고 또 아주 심한 독감도 한번 걸린 적도 있고, 아무튼 저기만 가면 무슨 일이 벌어져서 약간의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지 저기는 경치는 참 좋은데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반대편에 <laughs> 왔는데, 반대편에 오니까 또 저쪽하고는 분위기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힘찬 일출과 함께 하루 힘차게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물이 깨끗하네. 와, 여기 알기로는 해루질도 많이 하신다고 하던데. 아유, 춥다. 차 안으로 들어가자. 저번에 <laughs> 화목난로 연탕에 약간은 녹았는데, 어차피 뭐 소모품이니까. 자, 여기 배기팬 아래 요 틈 사이 여기 또 그 포맥스 크기에 맞게 해서 딱 잘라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아유, 춥다. 아유, 안 들어가자. 어휴, 어휴. 아, 이거 따뜻하게 차 안에서 일출 보는 것도 괜찮네. <laughs> 그리고 어제 요 얼굴 텐트 제가 치고 잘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치고 잤는데 잘 치고 잔 것 같습니다. 어제 이 얼굴 텐트 없었더라면 좀 많이 추웠을 텐데 얼굴 텐트 덕분에 잘 잔 것 같고요. 일단 침낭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굴 텐트 가성비 짱. <laughs> 아, 동해바다. 오, 파도가 좀 치네. 어젯밤은 조용하던데. 아이고, 이렇게 조금 누워있다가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좀 씻고. 아, 이렇게 누워있어도 바닥이 따끈하니까 누워있어도 괜찮네. 좀 쉬고. 자, 지금 알파인마스터 버너를 이용해서 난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실내 온도가 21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일산화탄소는 000고 배기팬 돌아가고 있고, 여기 선루프 틸팅을 해서 여기도 환기가 되고 있고, 저기 앞쪽 일렬 창문 약간 지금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난방을 하니까 버너 한 개만 켜도 충분히 차내가 지금 난방이 잘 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난방기구 필요 없을 정도로 충분할 것 같고, 아침은 계란 후라이하고 스프를 하나 끓여서 먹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다음은 스프. 아, 따끈따끈하네. 가슴까지 따뜻해지네. 아, 역시 해가 떠오르니까 해가 뜨기 전보다 기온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햇살도 따뜻하고 동해바다 오션뷰를 보면서 모닝커피를 마시는 이 맛, 안 먹어본 사람은 이 맛을 알 수가 없지요. <laughs> 자, 어제 여기 칠포항에서 조금만 더 들어오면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스텔스 차박을 했고요. 여기는 다 스텔스 차박만 가능하기 때문에 조용하게 스텔스 차박 하실 분들은 여기 와서 하룻밤 쉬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집에 가서 또 씻고, 지금 꼬라지가 엉망인데 <laughs> 좀 씻고 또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포항에서 하룻밤 잘 쉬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칠포항에서 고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